네팔에서 큰아이와의 짧은 만남. 우리 가족이 함께한 안나푸르나 트레킹은 우리에게 뜻깊은 선물로 때때로 그 추억을 나눌 수 있어 네팔은 제2의 고향처럼 생각된다. 그때 트레킹 이후 2주일 동안 포카라를 여행하면서 알게 된 친구들과 지금도 연락을 주고받는 큰아이는 아마도 그 친구들과의 소중한 인연이 있어 네팔에 대한 그리움이 더 남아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인가 3년 만에 큰아이는 구정 연휴를 네팔에서 보내기 위해 3박 4일의 짧은 여행을 오게 되었다. 그 소식을 들은 포카라의 쏨 친구는 공항으로 마중 올라와 반갑게 맞이해 주었고 준비해온 목도리와 정성껏 만든 꽃다발을 전해주었다. 그때 함께 지내었던 2주 동안의 다정한 정이 옆에서도 느껴진다. 포카라의 수호신처럼 우뚝 솟은 마차푸차레는 언제 보아도 설레이는 마음이다. 트레킹을 하면서 우리를 말없이 안아준 엄마의 품처럼 포근하였는데 다시금 마주하니 이런저런 갈등과 관계를 다스리지 못한 울퉁불퉁한 마음이 더 부끄럽게 다가온다. 이를 힘껏 풀어내어주고 다독여주는 그 따뜻함이 히말라야의 매력이고 그래서 다시금 이곳으로 오게 된다. 우선 쏨이 일하는 여행사에 가서 찌아를 마시며 이틀 동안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하는데 우리의 방문에 더 들뜬 표정이다. 포카라는 세계 3대 패러글라이딩의 명소로 널리 알려져 있다. 히말라야의 만년설산을 배경으로 페와 호수를 날아보는 그 짜릿함과 경이로움에 이 시즌이 되면 세계인들이 많이 찾는 곳 중 하나이다. 우리도 이를 경험하기 위하여 출발지인 사랑곳으로 갔다. 비행 준비를 단단히 하고 뒤에서 조종해주는 전문 네팔인과 함께 붕 하늘을 향해 올랐다.
यो मैले भिडियो लिएको है।
오. 아, <laughs> 비디오. 아. नेपालमा आएर धेरै खुसी लाग्यो। नेपालमा दृश्य धेरै सुन्दर छ। मलाई पनि।
रमाइलो भयो। यो हावा धेरै छ। <laughs> अलि अलि डर लाग्छ, डर लाग्यो। <laughs> 오, 코리아मा जादु मन्त्र छ। <laughs> मेरो श्रीमान सम्झिन्छ, मेरो जेठो छोरा, कान्छो छोरा, बुहारी धेरै सम्झिन्छ। <laughs>
सबै चाइनामा।
나를 산티 엄마라고 부르는 쏨은 저녁 식사를 꼭 해주고 싶다고 하여 그의 집에 가게 되었다. 그들의 간식인 병아리콩 볶음, 팝콘, 그리고 식사인 달밧을 정성껏 만들어 주어 모두 맛있게 먹었다. 무엇이든 내주고 더 먹으라고 권하는 푸근한 인심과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며 사는 욕심 없는 그들과 함께 있으면 우리도 걱정 없이 마음이 평안해진다. 다음 날은 포카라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간 뿌남의 집을 찾아가는데 교통편이 마땅하지 않아 택시를 반나절 대절하였다. 큰아이가 3년 만에 만나는 가족인데 그때 고등학교에 다니던 뿌남의 오빠는 결혼을 하여 두 아이의 아빠가 되어 그곳에서 부모님과 함께 식당과 뿌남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었다. 20살의 가장이 되어 아내와 함께 자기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고 있어 더 성숙한 네팔인이다. 뿌남의 오빠가 호수에서 잡아온 생선을 요리해 주었는데 맛과 향이 최고인 특별 요리였다. 저녁까지 먹고 가라고 하지만 시간이 부족하여 아쉽지만 바로 돌아와야만 했다. 오랜만에 만나도 그때의 그 기억을 함께 나눌 수 있음에 더 따뜻해지고 넉넉해지는 여유로움이다. 지금도 가족 모두 잘 지내고 있겠지? 쏨과 뿌남의 가족과 아쉬운 이별을 하고 다시 카트만두로 돌아왔다. 우리의 트레킹을 안내해준 푸르바를 만나 함께 시내를 관광하고 그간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었다. 여행에서 만난 친구를 다시 만나 그 추억을 함께 나누고 자기의 자리로 돌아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다시금 그리움으로 만나는 기쁨. 이것이 진짜 여행이지. 큰아이와 함께한 3박 4일은 지난 추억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서로의 삶을 응원해주는 깊은 우정을 느끼게 해주었다. 이 또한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고 힘이 되어주리라 믿으며 고마운 쏨, 푸르바, 뿌남, 우리 꼭 다시 만나요.